제 말이 헛소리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냥 나가세요. 지금. 지금 이 순간 나가세요. 저랑 말을 섞을 필요가 없어요. 저는 그 사람들한테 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중에서 정말 간절하고 지금까지 계속 손실이 났고 지금부터 단타로 수익을 계속 늘리고자 하시는 분들만을 위해서 지금 얘기하는 겁니다. 필요 없어요. 구독도 취소해주세요. 제발. 그냥 제 카페도 다 탈퇴하시고 저랑 연을 끊어주세요. 지금까지 손실이 나셨던 분들은 지금 제 말을 믿으셔야 돼요. 아, 이 주식 판때기가 너무 말도 안 되는 게, 아, 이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 정상적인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laughs> 그러니까 저도 사실은 비정상적이긴 하죠. 그냥 우리 다 같은 사람들입니다. 그냥 자아 비판하는 거예요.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서울에 살만한 아파트에, 뭐 강남 쪽 말고 그냥 평균적으로 살만한 아파트에 한 이삼십 평대 전세가가 얼마예요? 오, 육억 하잖아요. 그죠? 물론 훨씬 더 좋은 아파트들은 훨씬 더 높아요. 중요한 건요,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주식 판때기에서 월 몇천 수익, 월 몇억 수익 이런 것들이 월 일, 이천만 원 수익 난다 그러면 에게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기 계좌는 맨날 손실이면서. 그러니까 이 사이버 머니에 너무 심취해 있는 사람들이 많아요. 이 주식 판때기에는. 한 종목당 몇억 이상이 들어가야 한 달에 일억 정도를 벌 수가 있다고요. 그러면 내가 살고 있는 이 아파트의 전세가나 매매가를 한 종목에 베팅할 수 있는 사람들이 솔직히 몇 명이나 되냐 이 말이죠. 한 종목에 오억 베팅하고 종가 베팅으로 해서 오버나이트 넘어가실 수 있으신 분 있으신가요? 일단 기본적으로 저는 못합니다. 이거는요, 본인의 그릇입니다. 그리고 본인의 능력이에요. 이 베팅할 수 있는 꾼, 꾼으로서의 마인드셋까지 갖춰지고 나만의 매매법에 대한 확신이 굉장히 차 있는 사람들만 할 수가 있어요. 그런 사람들이 월 몇천만 원, 월 일억 벌고 하는 겁니다. 근데 그런 사람들은요, 축구 선수로 생각하면은 프리미어 리거 정도 되는 거예요. 우리들 축구 보는 사람들도 그렇죠. 손흥민 엄청 욕하는 사람들 많죠. 못한다고. 그리고 축구 선수들 우리나라 국대도 못한다고 하는 사람들 엄청 많죠. 근데 막상 본인이 축구공 들고 뛰어나가면 초등학교 축구 선수한테도 발리잖아요. 그러니까 딱 그 마인드를 가지고 주식 투자하는 사람들이 많다니까요. 나는 내 목표는 월 일억 버는 거야, 월 천만 원 버는 거야 라고 해놓고서 수익을 못 내고 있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죠. 그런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뭐 월 천만 원 버는 사람을 하수라고 얘기하고 뭐 고수라고 할 수는 없지 막 이러고 평가 내리고 있고 자기 계좌는 녹아내리고 있으면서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많다니까. 그러니까 현생을 안 사는 사람들이 많아요. 이 주식 판때기에서는. 맨날 얘기하죠. 현생을 사시라고. 현생을 좀 사세요. 뭔 소리 하는 거야. 월 천만 원을 목표로 하는 사람이면서 하루에 십만 원, 이십만 원씩 꾸준히 버는 사람들이 완전 top class거든요. 근데 무슨 월에 뭐 천만 원, 이천만 원 번다고 막 하수라 그러고 고수인 척 한다고 그러고 말도 안 되는 소리들 하고 있어. 현생을 안 사는 사람들이야. 아니면 사람을 안 만나고 있던가. 주식 투자에서 나는 목표로 하는 금액을 좀 낮게 잡았으면, 현실적으로 잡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맨날 말씀드리죠. 직장 생활할 때 딱 받았던 그 월급이 저는 삼백오십에서 칠십 정도라고 말씀드렸죠. 제가 초봉은 이백칠십이었어요. 실수령액이. 그리고 제가 뭐야 퇴사할 때가 실수령이 한 삼백오십이었나 삼백칠십이었나 그 사이였어요. 그러면 한 사백이라고 칠게요. 사백만 원을 벌기 위해서는 하루에 얼마씩 벌면 돼요? 이십만 원 정도 벌면 됩니다. 그러면은 대한민국 평균적인 월급을 벌어낼 수 있어요. 심지어 한 달에 사오백만 원 버는 사람들도 없어. 사실은 금투세에서 상위 일 퍼센트가 연 오천만 원 이상 버는 거잖아요. 연 오천만 원이면 나누기 십이 해보세요. 얼마씩인지. 근데 월 천만 원, 월 이천만 원 버는 사람에 대해서 자격을 논하고 있고 말도 안 되는 거지. 현생을 안 사는 거지. 어, 유튜브가 주린이 눈만 높여. 그래서 제가 맨날 낮추잖아요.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로 백날 벌 수 있는 돈은 월 오백도 간당간당합니다. 그 이상은 진짜 이 시드를 컨트롤할 수 있는 능력이라든가 아니면 여러분의 심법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 따라줘야 되는 재능의 영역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근데 월 오백, 한 하루에 십만 원, 이십만 원 버는 건 누구나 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제가. 거기까지만 되는 거예요. 일단 기본적으로는 하루에 이십만 원까지는 누구나 할 수 있어요. 노력을 하면. 대신에 일, 이 년 정도 노력해야 그 정도 돼요. 일, 이 년 정도를 열심히 연습하시고 열심히 공부 진짜 빡세게 하고 진짜 미친 듯이 해야 돼. 하루에 막 열 시간씩 공부해야 돼. 그러면 하루에 십만 원, 이십만 원씩 꾸준히 벌 수 있어요. 근데 그 이상 안 올라갈 수도 있어. 그게 맥시멈일 수도 있어. 하지만 누구나 가능해요. 한 오백 정도까지는 누구나 벌 수 있어요. 근데 그 이상부터는 여러분들이 시드를 감당할 수 있는 능력과 시드를 컨트롤할 수 있는 심법과 이런 것들이 따라주는 재능이 조금씩 뒷받쳐줘야지 천만 원이 넘어가고 이천만 원, 삼천만 원씩 올라갈 수가 있는 거예요. 이거를 모르시더라고. 이게 자꾸 유튜브만 보다 보니까 눈이 혼자 높아져가지고 현생을 안 사시고 자꾸 이상한 소리를 하시고 막 그런 사람들이 너무 많아. 아니 현실을 직시하세요. 주변에 외제차 끄시고 잘 나가시는 분들, 월급 생활 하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그분들 연봉 일, 이억 정도 된다고 보시거든요. 그분들의 실수령액이 천만 원이 안 돼요. 진짜 높아봤자 칠팔백만 원 될 거예요 아마. 실수령액이. 연봉 일억이 육백오십이니까. 그러면 여러분들 한 달에 육백오십만 원 수익 내면 연봉 일억 원의 삶을 살 수가 있는 거야. 근데 월 육백오십만 원 번다 그러면 에게 이런다니까. 정신들 좀 차리시고 오늘부터는 진짜 내가 얼마나 지금 눈이 높아져 있는가. 천상계 사는 고수들의 영상이 넘쳐나. 그러니까 유튜브에요. 프리미어 리거 축구, 영국 리그, 이탈리아 리그, 스페인 리그, 라리가 아니면은 프랑스 리그. 그러니까 축구 뭐 레전드들의 축구 영상들이 넘쳐나잖아요. 근데 그거 보면서 나도 저렇게 할 수 있다라고는 아무도 생각 안 하죠. 근데 주식 투자는 희한하게 천상계 사는 고수들이 막 뭐 몇천만 원, 몇 억씩 수익 나는 영상들 딱 보면 나도 할 수 있다라고 착각을 하신다니까.
실제로 그게 가능할 거라고 믿고 불가능하다니까요. 재능의 영역이 하루에 십만 원, 이십만 원이면 끝까지 왔다 생각하셔야 돼요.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재능이 있는 사람들이 올라가는 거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자 하는 취지는 뭐냐면 월 오백, 육백은 여러분들 할 수 있어요. 미친 듯이 노력해야 돼요. 대신에 그냥 옆 사람들, 여러분들 옆에 있는 사람들이 주식 투자로 막 뭐 이것저것 얘기하잖아요. 그런 사람들 콧방귀 낄 만큼 나는 하루에 열 시간, 열두 시간씩 공부를 한다. 그렇게 열심히 공부하시고 진짜 미친 듯이 하시면 일 년, 이 년 안에 여러분들이 하루에 십만 원, 이십만 원 벌어낼 수 있어요. 꾸준하게. 그리고 월 오백 정도 찍을 수 있어요. 그러면은 연봉 칠, 팔천입니다. 연봉 칠, 팔천의 삶을 살 수가 있어요. 그거 벌어서 뭐 하나요? 뭐 하긴 현실을 사실하니까. 한 달에 천도 못 버는 트레이더가 무슨 트레이더인가요? 여러분들 돈 막 천만 원, 이천만 원, 삼천만 원 이렇게 베팅하면서 수익이 안 난다? 당연히 줄이셔야 됩니다. 오백만 원 이하로 줄이셔야 돼요. 그리고 나는 하루에 십만 원, 이십만 원만 매매해갖고 수익이 난다라고 하면은 상위 일 퍼센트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그 십만 원, 이십만 원 버는 게 일 년, 이 년 이렇게 지속되고 있다? 괜찮다? 그러면 시드를 조금씩 늘려나가시면 됩니다. 이건 두 가지가 있어야 돼. 하나는 여러분들이 이거를 포기하지 않는 마인드가 필요해요. 나 월 천만 원 벌 수 있다라는 마인드가 깔려 있어야 돼. 그래야지 주식 투자를 이어나갈 수가 있어요. 근데 월 천만 원은 여러분들의 목표예요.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제일 처음 해야 되는 스텝은 하루 십만 원씩 꾸준히 수익을 내보는 거예요. 마인드 속에 나는 월 천만 원 버는 사람이야 라는 마인드가 깔려 있어야지 그게 가능해요. 나는 월 천만 원 버는 사람이야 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나는 이미 벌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야지 마음이 조급하지 않고, 내가 지금 한 삼천만 원 정도 손실 중이잖아요. 근데 그 손실을 뭐 한 세 달 만에 메꾸기 위해서 하는 하루에 뭐 삼십만 원, 사십만 원, 오십만 원씩 수익을 봐야 되잖아요. 그런 마인드면 여러분들은 패배자 마인드예요. 지금 스스로를 돌이켜보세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나는 지금 내가 손실 본 금액이 한 오천만 원 정도 있어. 그렇기 때문에 계산기 두들겨가지고 하루에 얼마씩 수익이 나면은 이걸 복구하고 그 이후부터는 이렇게 수익이 날 거야. 이렇게 계산기 두들기고 하루에 얼마씩 벌자 라고 하시면은 이거는 깡통 마인드예요. 절대로 돈 못 법니다. 깡통이 두 배로 늘어나게 돼요. 여러분 현재 손실 본 금액이 그대로 두 배가 됩니다. 이게 확실해요. 이건 전 장담할 수 있어요. 근데 대신에 어떻게 생각해야 돼요? 지금까지 손실 본 거는 그냥 손실 본 거예요. 잊어버리세요. 어차피 복구 못해. 여러분들이 실력으로 복구 못해요. 아, 복구하실 수 있었으면 손실 자체를 안 받겠지. 퐁당퐁당이라도 하면서 계좌가 그냥 똔똔이었겠지. 실력이 있었으면. 근데 지금 실력도 없는 사람이 지금까지 손실 금액을 하루에 얼마씩 벌어갖고 수익으로 메꾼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말이 됩니까? 그 실력이었으면 여러분들이 수익이 났겠지 손실이 났겠어요? 당연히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패배자 마인드로 일단 바닥을 깔아놓고 계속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될 리가 있나? 나는 오늘 십만 원 벌어놨어. 그럼 맥시멈 수치를 찾잖아요. 근데 아, 오늘 이십만 원만 더 벌어야지. 그래야지 내가 생각해놓은 스케줄대로 가지. 그래야지 내가 손실 봤던 거 다 메꾸, 메꾸지. 이렇게 생각하니까 자꾸 무리하게 매매하고 말도 안 되는 뇌동매매하고, 내가 지금 돈 벌려고 매매하지 매매를 위한 매매를 하는 것 자체가 완전 패배자 마인드예요.
도파민을 채우기 위한 매매를 하는 거예요. 돈을 벌려고 매매하는 게 아니에요. 난 지금 월 천만 원 버는 사람이야. 이미 난 월 천만 원이야. 나 그리고 손실 본 것도 없어. 오늘이 그냥 내 시드 금액 원금이야. 매일매일이 원금이야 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오늘 십만 원 벌고 할 종목이 없어. 에라 모르겠다. 오늘 그냥 십만 원만 벌고 끝내자. 이러고 그냥 에이치티에스 끄고 나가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그게 누적되는 겁니다. 내가 한 하루에 오십만 원 벌어야지 월천 버는 거잖아요. 근데 오늘 할 거 없으면 뭐 한 십만 원 정도 수익 나면 끄세요. 끄세요, 제발. 끄셔야 됩니다. 끄지 않으면 여러분들의 미래는 없어요. 패배자 마인드로 계속 매매를 하시는 겁니다. 그냥 나는 월 천만 원 이상 버는 사람이야. 나는 월억 트레이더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아 오늘 그냥 장난 한번 쳐보자. 어, 한 오백만 원으로 단타 한번 쳐보자. 그리고 십만 원 벌었어. 아예 뭐 장난 끝났네. 그리고 에이치티에스 끄시고 내일은 어, 몇 천만 원으로 매매해야지. 이렇게 생각하고 끄세요. 내가 가령 계좌에 오백만 원만 없, 오백만 원밖에 없다 쳐도 그냥 그렇게 생각을 하고 끄세요. 그게 제일 고수입니다. 그게 제일 잘하는 거예요. 유튜브에서 맨날 보는 뭐 월 몇 천만 원씩 벌고 얼마 벌고 어떻고 저떻고 현생을 사시라니까요. 여러분들은 그 사람들의 인생이 아니잖아요. 여러분들의 인생이잖아요. 여러분들이 주식에 능력이 있었고 재능이 있었고 뭔가 피지컬이 바-, 받쳐주고 뭐 재무나 이슈나 이런 것들을 해석하는 능력이 탁월했다라고 하면은 손실 자체가 안 났을 거라니까요. 여러분들은 이미 손실 중이잖아요. 이미 손실 중이면 그 손실 중이라는 내 실력을 인정을 하셔야 되잖아요. 실력을 인정을 하고 내 실력이 이 정도밖에 안 되는 걸 인정하세요. 하루에 얼마씩 벌어갖고 수익 복구하겠다는 건 실력 있는 사람들이 하는 마인드예요. 그러니까 그 마인드 자체를 여러분들이 버리셔야 돼요. 그래야지 성공합니다. 여러분들의 마인드셋을 재정립하셔야 돼요. 자, 오늘부로 여러분들이 손실을 봤다는 생각을 여러분들의 머릿속에서 지우시기 바랍니다. 아예 머릿속에서 나는 손실을 본 사람이 아닙니다. 그리고 나는 지금 월 천만 원 이상 수익을 보는 단타 트레이더라고 생각을 하세요. 월 천만 원 이상의 수익이 지금 현재 나고 있는 겁니다. 완벽하게 믿어야 돼요. 완벽하게 믿으세요. 완벽하게 믿지 않으면 작동하지 않습니다. 완벽하게 믿으셔야 돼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현재 여러분들은 손실을 보고 있지 않아요. 여러분들은 너무 실력이 뛰어나고 지금까지 해온 공부가 너무나 많기 때문에 절대로 손실을 보지 않는 사람이라고 믿어야 돼요. 스스로. 아, 뭐 그렇게 믿어서 되겠어? 나가세요. 여기 있지 마세요. 제 말이 헛소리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냥 나가세요. 지금. 지금 이 순간 나가세요. 저랑 말을 섞을 필요가 없어요. 저는 그 사람들한테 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중에서 정말 간절하고 지금까지 계속 손실이 났고 지금부터 단타로 수익을 계속 늘리고자 하시는 분들만을 위해서 지금 얘기하는 겁니다. 필요 없어요. 구독도 취소해주세요. 제발. 그냥 제 카페도 다 탈퇴하시고 저랑 연을 끊어주세요. 지금까지 손실이 나셨던 분들은 지금 제 말을 믿으셔야 돼요. 나는 손실이 하나도 없는 사람이에요. 나는 지금 현재 손실이 하나도 없고 오늘도 오십만 원 벌었어요.
여러분 현실에서는 마이너스 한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나는 오늘 수익이 났어요. 그래서 내일 아침부터 조급해하지 않아요. 내일 아침부터는 나는 굉장히 편안하게 매매할 거야. 왜냐? 나 한 육백만 원 벌어놨거든. 한 육칠백 정도 벌어놨어 이미. 그래서 나 내일 되게 편안하게 매매할 거야. 내가 내 기준에만 부합하는 종목만 매매할 거야. 왜냐? 나는 돈을 많이 벌 수 있어. 내가 원하는 종목에서만 벌 수 있어. 이 종목이 아니더라도 급등한 종목 있어? 아, 저 좀 저런 종목 안 해. 귀찮어. 저런 종목 들어가서 얼마나 먹는다고. 아, 귀찮어. 아, 저런 거는 그냥 스캘핑 하는 사람들이 열심히 하라 그래. 나는 내 기준이 있어. 아, 귀찮어. 저런 거 안 해도 돈 많이 벌어. 지금까지 한 육백 정도 벌어놨어. 괜찮아. 이렇게 생각하세요. 이게 현실입니다. 이게 현실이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이렇게 믿어야 돼요. 그래야지 조급해하지 않아요. 나 지금 쫓기고 있지 않아. 나 한 오천만 원 손실 중인데 와씨 이거 막 급등한 종목 놓쳐버리면 지금 와씨 이거 아 놓쳤어. 지금이라도 들어갈까? 지금 들어가자. 마이너스 오 퍼센트 나락. 지금까지 돈 벌었던 거 다 잃어. 무한 반복의 루프예요. 이게 어디서 기안하는 거냐면 여러분들의 깊은 마음속에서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복구해야 된다. 이거 들어가야 된다. 급등하는 곳에 들어가서 수익을 극대화시켜야 된다. 오늘도 극대화, 내일도 극대화, 모레도 극대화, 계속 극대화해야지 수익을 내면서 만회를 할 수 있다. 복구를 할 수 있다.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하는 순간 여러분들의 손실 금액이 눈덩이처럼 불어나게 될 거예요. 지금까지 손실 봤던 거에 두 배 이상을 여러분들이 손실을 보게 될 겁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은 나는 수익을 극대화하는 사람이야. 나는 내가 공부했던 대로 일봉 조건도 볼 거고 분봉 조건도 볼 거고 호가창 체결창도 완벽하게 분석된 종목이 나올 때까지 마우스 버튼 클릭 안 할래. 왜냐? 내가 얘네들보다 주식 투자 잘하거든. 내가 세력에 세력보다 한 수 위에 있거든. 얘네가 아무리 날 꼬셔봐라. 내가 수익되는 종목에만 들어갈 거지. 니네가 급등시키는 종목에 들어갈 것 같아? 아, 기다려봐. 나 오늘 한두 종목만 수익 내가지고 한 일, 이십만 원 정도 벌 거야. 운 좋으면 더 많이 벌겠지. 괜찮아. 난 지금 돈이 많아. 오늘 한 육백만 원 벌어놨어. 이번 달까지. 계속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이게 그냥 현실이에요. 그러면서 오늘 손실이 안 나는 거에 만족하시면서 맨날 맨날 넘어가 보세요. 지금 제가 드린 말씀이 여러분들의 그 어떠한 신법보다도 강력할 겁니다. 줄 때 먹자, 손절 일 퍼센트 안쪽으로 처리하자, 뇌동매매 하지 말자. 뇌동매매 하지 말자라고 생각하는 순간 뇌동매매를 떠올리게 되죠. 그럼 뇌동매매 할까요, 안 할까요? 뇌동매매 하게 됩니다. 뇌동매매를 안 하려면 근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요? 나는 돈을 많이 벌고 있는 사람이다. 월 천만 원 이상 벌고 있기 때문에 조급할 필요도, 필요가 없다. 종목들이 많이 뜨지만 그런 종목들이 올라가면 뭐해. 나한테 수익을 줘야지. 그지 같은 종목들 내가 매수 들어갈 것 같아? 난 돈 많이 버는 사람인데? 굳이 여기까지 들어가서 돈을 더 벌어야 돼? 스트레스만 쌓이게? 아, 귀찮아, 안 해. 아, 급등한 종목 어차피 떨어질 거잖아. 차곡차곡 올라가는 종목에서만 매수 들어가자. 천천히 하자. 아, 어차피 돈 많이 벌어놨어. 아, 뭐 손실도 없어 지금. 아, 이번 달 손실 하나도 없네. 이렇게 생각을 해야지 뇌동매매를 안 들어가는 겁니다. 빨리 손절해야 되겠다.
여러분, 매매 들어갈 때 손절을 생각을 하면서 들어가면 손절을 할 수밖에 없어요. 차분히 매수 들어가서 내가 원하는 흐름이 아니면 그냥 매도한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내가 원하는 흐름이 아니니까 일 퍼센트까지 버티고 삼 퍼센트까지 버티고 으, 버티다가 막 아, 결국엔 매도 버튼 못 눌렀어. 이게 바로 패배자의 마인드. 깡통을 찰 수밖에 없는 마인드. 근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수익이 많이 나고 있어. 너무 널널해. 이재용만큼 돈을 <laughs> 벌, 벌진 못하죠. 하지만 이재용 정도만큼, 아, 뭐 내 기준에서는 지금 내가 버는 돈이 이재용만큼 버는 거지 뭐. 이렇게 생각하고 내가 매수 들어갔는데 아씨 안 가네. 일단 매도. 얼마를 손절하든 간에 일단 매도하자. 아, 몰라. 어, 나는 고수니까 여기에서 손절 칠 거야. 이거 충분히 복구해. 복구, 복구 못하면 내일 하지 뭐. 이런 마인드. 이게 깔려 있잖아요. 그러면 뇌동매매가 자연스럽게 안 나갑니다. 너무 여유롭거든요. 마음이. 돈 안 벌어도 되거든요. 열심히 막 매매해가지고 복구하려고 하루에 백 종목, 이백 종목을 매매하시는 분들 마인드 뜯어 고치세요. 손절을 잘해야 되겠다. 뇌동매매 하지 말자. 이거 백날 외쳐봐야 소용없어요. 나는 돈 많이 벌고 있어. 오늘 주도주에서만 할래. 어. 오늘 셀비온 상한가 갔는데 분봉의 흐름 보면은 나쁘지 않아요. 여기서 이제 크게 눌리긴 했는데 여기 올라갈 때랑 여기 올라갈 때 나쁘지 않았거든요. 이런 데서만 하는 거예요. 물론 여기 들어가서 여기서 손절 칠 수도 있어요. 여기 들어가서 여기 손절 칠 수도 있어. 하지만 여기에서 이 종목에서 여기 이 부분에서 내가 매수했다는 거에 의의를 두세요. 여유롭게 여기서 난 매매했다. 이렇게 여유롭게 생각을 하셔야지 여러분들이 수익을 주는 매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